그러니까 2,500원에서 2,600원으로 가면은 그 100원 차이가 온전히 택배기사한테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 처음 영업할 때 2,600원으로 영업을 하는 편입니다. 안녕하세요. 택배로 먹고 사는 남자 택맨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택배기사의 꽃이라고 불리는 집화, 그 집화를 하기 위해서 거래처를 어떻게 영업을 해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그렇게 대단한 노하우를 또 갖고 있진 않지만은 또 저의 나름대로 개인적인 이런 노하우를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어느 정도 감안을 하시고 참고만 해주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신입 기사님들 주위에 좀 베테랑 기사님들 보시면은 다 어느 정도 영업을 하셔가지고 그런 픽업 거래처들을 이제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런 걸 보면서 되게 부러워하실 거예요. 당연히 픽업이라는 게 조금 더 몸이 편하면서도 좀 효율적으로 벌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다 보니까 배달로 해서 건당 건당 이렇게 받는 것보다는 거래처 한 군데 가서 여러 건의 집화 물량을 받으면서 집화 수수료를 받는 게 훨씬 더 이렇게 시간적 효율성이 높다고 볼 수가 있죠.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영업을 잘 할 수 있을까 이런 걸 좀 많이 고민을 하실 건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꼭 정답은 아니겠지만은 나름 제가 9년을 하면서 느꼈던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먼저 첫 번째로 남녀 간이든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인간관계든 뭐든지 첫인상이 가장 중요해요. 딱 처음 갔는데 택배 기사님이 면도도 안 하고 좀 지저분한 모습에 땀 막 흘리면서 냄새나는 이런 느낌보다는 깔끔하고 단정한 모습의 그런 기사님들이 와서 영업을 한다면은 훨씬 더 마음이 열리고 호감을 가지고 받아주시겠죠. 그런 걸 유의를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이게 언제 이런 거래처가 생겨서 이런 명함을 주고 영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올지 모르는 거거든요. 배송을 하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누군가 찾아와서 저 혹시 택배 거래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고요. 아니면 지나가다가 새로운 곳에 이제 어떤 인테리어 공사 같은 걸 하고 있으면은 아, 저기에 뭔가가 들어오려나 보다 이렇게 생각이 들면서 영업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여튼 언제 어느 때에 제가 이렇게 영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올지 모르기 때문에 나름 신경을 써서 다니는 게 중요해요. 두 번째로는 이제 명함을 항상 가지고 계셔야 돼요. 제가 이제 어느 택배사입니다, 택배 보내실 일 있으면은 연락 달라고 이렇게 명함을 주면서 얘기하는 거랑, 저 택배 기사인데요, 쭈삐쭈삐 때문에 그 명함 없이 메모를 하거나 아니면 연락처를 받아가지고 문자로 주고받거나 이런 거보다는 명함을 주는 게 훨씬 더 좀 신뢰감이 쌓인다고 할까요? 명함을 받는 입장으로서 아, 이 사람이 진짜로 택배 회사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일하는 사람이구나 이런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받으면은. 그래서 저는 항상 명함을 파고 명함이 다 떨어지면은 항상 명함을 다시 주문을 하고 하는데, 한번 맞춰놓으면 솔직히 명함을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아요.
한번 저 같은 경우에도 저 명함을 한번 딱 이렇게 해놓고 거의 한 5년 정도, 5년? 한 3년 정도는 쓰는 것 같거든요. 3년 더 쓰는 것 같아요. 솔직히 매번 영업을 하고 명함을 뿌리면서 다니는 직업은 아니다 보니까 그렇게 명함 쓸 일은 잘 없는데, 되도록이면 명함을 파서 이제 영업을 하시면은 좀 더 성공률이 높으니까 되도록이면 명함을 파시고요. 세 번째로는 평소에 거래를 안 하던 곳이라고 해도 좀 이렇게 눈여겨봤던 곳들은 영업을 해서 바로 이제 나랑 이제 거래를 하는 게 아니더라도 항상 잘 보여야 돼요. 언제 기존에 사용하던 택배사랑 트러블이 생겨서 나한테 넘어올지 모르는 그런 거래처기 때문에 항상 영업을 할 때 영업을 하고 바로 이렇게 피드백이 오지 않더라도 늘 친절하게 대해주시고, 아시잖아요. 저는 이렇게 가정집 배송할 때는 나름 이렇게 뭐 문자만 보내고 이렇게 하는 경우도 좀 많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눈여겨봤던 이런 거래처들의 배송이 오게 되면은 항상 가면서 웃으면서 약간 친절한 그런 식으로 배달을 해요. 그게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좀 가식적이긴 하지만은 어쩔 수가 없는 거니까 낯짝이 뜯고 와야지 영업도 하고 그로 인해서 수익도 생기고 돈도 많이 벌고 이렇게 하는 거니까 너무 가서 막 부끄럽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어차피 그분들도 필요해서 택배를 보내시는 거고 저는 이제 그로 인해서 수익을 얻는 거고, 서로가 이제 필요한 게 있으니까 이렇게 맞물려서 돌아가는 거지, 그분이 필요 없는데 제가 가서 이렇게 영업을 하고 그분이 필요 없는 걸 강요해서 팔고 강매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너무 부끄러워하시고 그럴 필요는 전혀 없으세요. 좀 친절하고 사람이 괜찮아 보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그런 인식을 가지고 계셔야지 나중에 혹시나 기존에 쓰고 있는 택배사가 배달이 잘 안 된다거나 아니면은 뭐 분실 사거나 파손 사고가 났는데 이렇게 사고 처리 진행이 잘 안 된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트러블이 생겼을 때, 아, 이쪽 좀 그런데 택배사를 바꿔볼까 할 때 제일 가장 1순위로 생각나는 게 평소에 잘 해놨던 그쪽 기사님, 내가 이미지를 잘 만들어 놓은 상태라면은 저를 먼저 가장 1순위로 생각을 해주실 거예요. 아까 살짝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어있는 건물에 뭔가가 새로 들어오면은 이렇게 인테리어 공사를 하고 있을 때 뭔가 이렇게 지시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분들이 사장님이나 뭐 매니저일 경우가 높거든요. 그럼 가서 혹시 여기에 어떤 게 들어오시는지 여쭤보시고, 택배가 나갈 만한 곳이 아니더라도 혹시나 모르니까 식당이라도 아니면 뭐 꽃집이라도 어떤 업종이라고 해도 택배가 어떤 식으로 나갈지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거래를 할까 말까 이제 고민하시는 사장님과 그 택배기사 간에 이제 어느 정도 얘기가 오고 가고 있을 때 어떤 걸 이렇게 중요시 할지는 이제 기사님들이 이제 어느 정도 생각을 하시고 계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택배 단가보다는 제 시간 위주로 이렇게 많이 맞추거든요. 물량이 많이 나가는 업체들을 영업하는 거는 쉽지가 않으세요.
그래서 대부분 아마 영업을 하게 되시면은 이렇게 새로 시작하는 쇼핑몰이나 이렇게 영업이 되실 건데, 그럴 경우에 택배 발송 같은 걸 해본 경험이 없는 업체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제 협의를 하셔야 되는데, 뭐 택배비, 발송 시간, 결제 방식 뭐 이런 걸 이제 협의를 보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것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게 저는 이제 발송 시간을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을 해요. 뭐 물론 저같이 이렇게 하시는 이걸 원하시는 기사님들도 계실 거고, 택배비는 좀 안 해줬으면 좋겠다 싶은 분들은 택배비를 우선적으로 이렇게 협상을 하시는 게 가장 좋겠죠. 그리고 택배비 단가별로 뭐 택배사들마다 뭐 어떻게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저희 CJ대한통운인 경우에는 저는 이제 영업을 할 때 신규 업체들한테 가능한 금액을 저는 어느 정도 정해놓고 이제 영업을 한단 말이에요. 별 문제 없으면은 아마 2,500원부터 가능은 하시겠지만은 어느 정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택배비에 따라서 픽업 수수료율이 다르기 때문에 2,500원일 경우에는 택배기사 우리한테 남는 것들이 한 600원 정도이고, 2,700원일 경우에 저희한테 남는 그 집화 수수료가 700원이 돼요. 그러니까 2,500원에서 2,600원으로 가면은 그 100원 차이가 온전히 택배기사한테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 처음 영업할 때 2,600원으로 영업을 하는 편입니다. 3,000원이라고 하면은 대부분의 그 고객님들도 그렇다시피 2,500원이 택배 가격이라고 머릿속에 자리를 잡고 있는 게 실상이라서 3,000원이라고 하면 되게 비싸게 느끼세요. 이게 2,500원이라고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3,000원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좀 부담스러워 하시죠. 그래서 2,600원이라고 하면은 그분들도 어느 정도 이제 시작하는 업체라다 보니까 2,500원은 안 되고 2,600원에 시작을 할 수 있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어느 정도 감안을 해서 이렇게 거래를 하시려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100원 정도는 어느 정도 양보를 해주시니까 우리도 100원 정도를 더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걸 좀 알고 계셔야지 내가 얻을 수 있는, 내가 가져갈 수 있는 이런 돈들을 챙길 수 있는 거니까 좀 관심을 가지는 게 가장 좋으세요. 2,300원일 때 나한테 얼마가 떨어지고 2,200원일 때는 얼마가 떨어지고 2,100원에서 2,200원으로 올라갈 때 우리 수수료율이 바뀌고, 이거를 뭐 본인이 잘 모르시겠으면은 대리점장님이나 아니면 주위에 좀 베테랑 기사님들에게 여쭤보시고, 아 이렇게 되면은 내가 어느 정도 더 벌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협상을 해야 되겠구나, 이거를 좀 미리 알고 계셔야지 나중에 직접적으로 만나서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지 이걸 주도권을 잡고 나갈 수 있는 거니까 알고 계셔서 영업을 하시길 바라시고요. 그리고 저는 영업을 할 때 기존에 있는 뭐 다른 타 택배가 이제 거래하고 있는 곳을 가서 택배 단가를 깎아서 영업을 해라고 저는 권유하지 않습니다. 물론 저도 그렇게 하지 않고요.
제 경험상 택배비를 깎아서 영업을 해서 거래처를 가지고 오게 되면은 그런 거래처들은 항상 나중에 다른 조금 더 싸게 해주는 그런 택배사가 오게 되면은 언젠간 떠날 거래처들이에요. 어차피 택배사만 다를 뿐이지 어차피 똑같은 택배기사님들이고 이분들의 그런 수익에 대한 거기에 대해서 영업은 잘 안 해요. 저는 그 택배사와 거래처 간에 갈등이 생겼을 때 제가 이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우선순위로 두는 거지, 뭐 가서 그걸 뺏으려고 뭐 가가지고 뭐 저희는 어떤 뭘 더 해드릴게요, 택배비를 좀 더 깎아드릴게요, 뭐 이런 식으로 영업은 안 합니다. 이게 나름 상도덕이라는 게 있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영업을 하시고요. 그리고 되도록이면 너무 큰 업체는 영업을 권하지는 않아요. 뭐 하다 보면은 엄청 큰 업체들이 있는데 그런 데는 워낙 바라는 것도 많고 해줘야 될 것도 많고 오히려 택배비도 생각보다 내가 남는 돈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택배비가 그만큼 저렴하기 때문에 이제 거래를 하게 되시면은 사후 관리도 중요합니다. 사후 관리도 내 그물 안에 물고기 안에 뭐 먹이를 안 준다는 식으로 뭐 그렇게 막 함부로 대하시면 안 돼요. 제 거래처들도 언제 떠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잘 유지를 하셔야 돼요. 뭐 필요한 거 있으면 항상 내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다 해드리고, 뭐 정말 좀 이렇게 못 해줄 만한 것들은 못 해주더라도 해줄 수 있는 거는 해주는 게 가장 좋고요. 만약에 혹 제가 오늘 일이 좀 빨리 끝나가지고 좀 빨리 가도 되겠냐고 이렇게 양해를 드리고 좀 빨리 준비를 해주십사 하고 부탁을 드렸으면은 언젠가 그쪽에서도 택배 물량이 좀 많거나 해서 좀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오게 되면은 그것도 제가 기다려 줄 수 있는 그런 건 있어야 돼요. 뭐 내가 빨리 끝났으니까 빨리 맞춰주시고 그쪽에서 늦는 거는 저는 못 기다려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상호간에 이렇게 오고 가는 게 있어야지 뭐 무조건 내 말에 맞춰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혹시나 내가 못 해주는 상황이 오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아 저는 못합니다. 그것까지는 제가 못합니다. 이런 식으로 단호하게 얘기하시지 마시고 말투도 아다르고 어다르잖아요. 절대로 강력하게 말씀하시지 마시고 조금 이렇게 부드럽게 아 그거 뭐 필요하시구나. 아 근데 어떡하죠? 제가 이걸 못 해드리는데 저한테 권한이 없는데 어떡하죠? 아 제가 좀 더 알아보고 뭐 가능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볼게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내 거래처한테 좀 더 뭔가를 해주려고 한다는 그런 리액션을 주셔야지 그쪽 거래처에서도 만약에 그게 안 되더라도 아 기사님이 좀 많이 노력을 하셨는데 정말 안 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그런 게 쌓여야지 나중에 그 거래처가 만약에 물건이 많이 나가고 좀 몸집이 커진다고 해도 다른 택배사로 넘어갈 일이 잘 없는 거지, 평소에 이렇게 관리를 잘 하시는 걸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뭐 거래를 시작했다고 해서 이 거래처는 이제 나랑 이제 끝까지 갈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영원한 건 없어요. 내가 이제 계속 관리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자, 뭐 오늘은 지금 생각나는 거는 한 이 정도고요. 다음에 혹시나 뭐 이런 영업에 대해서 조금 더 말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은 그때 또 좀 더 말씀드리도록 해볼게요. 그럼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좀 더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럼 또 봐요.
응. 이거 꽂으면, 엄청 아파.
뭐가 아파?
방귀 꼈어.
방귀 꼈어?
응.